버리면 행운이 들어오는 물건 3가지 알려드릴게요. 어떤 걸 버리느냐에 따라 들어오는 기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버리면 행운이 들어오는 물건 3가지 알아두셨다가 나쁜 기운은 버리고 행운 기운만 받으세요. 첫 번째, 깨진 그릇과 금 간 컵. 그릇은 집안의 복과 밥그릇을 의미합니다. 깨진 그릇을 두면 들어올 복도 돈도 함께 새어나갑니다. 아깝다고 두지 말고 바로 버리세요. 두 번째, 정리 안 된 영수증과 명함. 정리가 안 된 종이는 지출과 미뤄진 관계를 의미합니다. 지금 바로 지갑과 서랍부터 정리해보세요. 세 번째, 쓰지 않는 지갑과 오래된 가방. 지갑과 가방은 재물의 그릇입니다. 오래되거나 기운이 죽은 지갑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새 돈이 들어올 다리가 없습니다. 정리하고 비우는 것이 새 복이 들어오는 첫 단계입니다. 깨진 그릇, 아무렇게나 둔 영수증, 묵혀둔 지갑. 이 세 가지를 버리는 순간 당신 집안의 기운과 재물의 흐름은 조용히 바뀌기 시작합니다. 댓글에 행운이라고 남겨주세요. 그때부터 당신의 집에 행운 기운이 들어옵니다.